뭔데 이거? 핸드백이야? 뭐야?
엄마 뭐야?
엄마 옷은 끝. 나만 믿어?
반대로 반대도 봐봐.
뭐?
반대.
엄마 하고 싶은 거 다 해.
이거 눌러봐.
이렇게 눌러?
어, 어.
싸? 어머, 웬일이야?
와!
눌, 눌러, 눌러봐.
<laughs> 웬일이야?
눌러, 눌러.
왜 더 안 나와?
어머, 웬일이야?
오!
돈, 돈, 돈천국이다.
우와! 우와!
돈천국이다. 이거, 이거, 이거 오만 원 잊어버리면 좆된다.
웬일이야? 뭐 이런 게 있어?
계속 나와. 끝이야?
어, 뭐야?
돈천국이다! 돈천국이다!
아, 미쳤나봐.
돈천국이다!
<laughs> 미쳤나봐.
이거 해보고 싶었어.